Come on.
7의 정준영, exo, We the power.
We the house, y'all. Come on.
뭔가 될 것 같은 목요일. Do it, do it, do it right.
Do it, do it,
뭔가 될 것 같은 목요일.
Yes, sir.
목요일. Let's go. Jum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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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jump. 오늘은 불타는 목요일. 얘기를 만드는 오늘 밤.
Come on.
오늘은 불타는 목요일.
몰라 몰라 몰라.
어둡고 습한 기분에 먹어본 기분 당장
들통나 숨기지 마라 마라 뭘 더 감춰. 억누르지는 마막 피어오르는 뜨거운 감정. 오늘은 하나 되자 뭐 얼마나 산다고 니꺼 니꺼 나눠 몸 졸이고 말내거 다 가져. 아끼지 마라 마라 재미는 나눠.
뭔가 될 것 같은 목 We hot, we hot. 목요일. 슈키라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Yeah.
심심한 사람은 여기부터 만만한 만만한 여기부터 다들 손꼭 붙잡은 이 자리 평화의 시작은 여기부터. 오늘은 판단이 말고 있는 그대로 서로를 안아줘. 평정서리 개집에 놔두고 우리라는 후손들도 안아줘.
우리 중심 주변도 안
Yes sir.
여러분 졸음운전 안 됩니다. 1, 2, 3.
We hot, we hot, we hot.
Yeah, 신난다. 완전 신났어. We hot, we hot. Do it right.
I'm doing it right.
뭔가 될 것 같은 목요일. 마지막으로 달립시다. 1, 2, 3,
Let's go. We hot, we hot, we hot. Yeah. Come on, come on, come on.
We hot, we hot. This time. 고치, 고치, 고치,
Go.